푸르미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세트 구성으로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이 아이는 멜로 옐로우예요. 너무너무 앙증맞고 귀엽죠? 오늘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했고요. 1번 세트부터 20번 세트가 또 준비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8만원에서 30% 할인을 해서 55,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오늘은 8만원이 훌쩍 넘어가는 아이들이 많아요. 잘 찾아보시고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이렇게 예쁜 아이들 1번 세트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아이 1번 세트예요. 1번 세트인데 1번 세트 이제 소개하기 전에요. 제가 사이즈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세트마다 이렇게 두 개 정도는 15cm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세 개 정도는 10cm에서 12cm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7.5분에 있는 세트가 거의 8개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7.5분에 있는 세트는 이렇게 넘쳐나는 사이즈도 있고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는 사이즈가 있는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분체 보내면 좀 작다는 느낌이 덜 하실 텐데 제가 이렇게 또 뽑아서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뽑아서 보내는 아이는 좀 작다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이렇게 7.5분에 있는 사이즈는 6cm에서 거의 이 친구도 뭐 8cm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1번 세트의 사라보니 슈퍼클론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는 4두 적신 군생이고요. 잎이 짧아지면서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참 예쁜 아이요. 이렇게 예쁜 색감의 잎이 짧아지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이 친구 15cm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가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서 참 예쁜 아이고요. 안테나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아이고, 이 안테나까지 하면 거의 15cm 정도 되는 자수정입니다. 옐로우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드는 벨라도나입니다. 이렇게 만져보면 완전 돌덩이처럼 이렇게 굳혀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육안으로 보셔도 이렇게 완전 굳혀진 게 보이시죠? 이 친구는 이렇게 손톱이 매력적인 아이 이두 군생 블루 드래곤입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너무너무 로제트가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다크 오팔이에요. 이 친구도 보라빛이 너무너무 예쁘고 뽀얀 백분이 나오는 이 친구 아직도 이렇게 3두 군생이면 단가 있는 거 아시죠? 이 친구 1번도 득템하세요. 이 친구 7.5분에 있는 다크 초콜릿이고요. 핑크빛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로제트가 이 친구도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웨딩 화이트 링입니다. 이 친구 가운데는 다크색이고요. 오렌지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이두 군생 이 친구는 블랙 핑크입니다. 신비로운 색감을 갖고 있는 이 아이는 이두 군생 신비 로즈입니다.
이 아이는 벤바디스고요. 자구를 귀엽게 달고 있는 파인 로즈입니다. 파스텔 톤으로 물이 들어있는 해리와슨 2두 군생이고요. 1번 세트의 마지막 아이, 이 아이는 초연입니다. 이 아이는 1번 세트였습니다. 이 아이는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는 이 아이 가운데 색감 너무너무 예쁜 이 아이는 블랙탄입니다. 블랙탄 3두 적신 군생이고요. 1번 세트보다 두수가 많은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입니다. 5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도 적신 군생이에요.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쁜 아이죠. 이 친구는 론니 하트입니다. 오렌지빛이 예쁜 이 아이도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 친구는 마커스입니다. 보라빛으로 이렇게 잔잔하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아카올리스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애입니다. 오렌지 핑크빛이 예쁜 이 아이는 미아입니다. 이 아이도 여기서 더 진한 핑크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샤를로즈입니다. 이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 가운데는 골드빛이고요. 전체 색감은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여기서 더 진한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핑크 플로라고요. 이 아이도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신기루입니다. 이번 세트는 벤바디스 2두 군생을 넣어봤고요. 이 아이는 온슬로입니다. 그리고 이번 세트는 색감도 그렇고 이 친구는 2두 군생, 이 친구는 캣우먼입니다. 이 아이는 2번 세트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친구를 아카 올리스라고 했는데요. 이 친구는 버날렌스입니다. 이 아이는 3번 세트고요. 3번 세트는 이렇게 단가가 높은 부용철화를 넣어봤고요. 부용철화 이 정도 사이즈면 거의 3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예요. 여기서 더 레드빛으로 부리면 이쁜 아이죠. 이 친구는 줄리아나입니다. 3번 세트의 블루 드래곤은 얼굴이 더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완전 굳혀진 이 친구는 기르바의 장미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보시면 6두 군생입니다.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고요. 3번 세트에도 이렇게 보라빛이 예쁘고 이렇게 뽀얀 백분이 나오는 이 친구 다크 오팔을 넣어봤습니다. 이 친구 여기서 더 굳혀지면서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죠. 앞에는 쌩얼, 뒤쪽으로는 철화를 크고 있는 턱시판 철화입니다. 3번 세트에는 벤바디스 3두 군생을 넣었습니다. 핑크빛이 너무너무 귀여운 자구를 달고 있는 이 친구는 멜로우 옐로우입니다. 이 아이는 라즈베리 아이스고요. 여기도 굳혀지면서 더 귀엽게 크는 몽키입니다. 여기서 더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이 친구는 애플 립스고요. 이 친구도 예쁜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이 친구는 원더 퀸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 핑크빛이 너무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2두 군생이고요. 이렇게 목대를 가진 블루 스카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3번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 첫 번째 이 아이는 보라빛이 정말 예쁜 아이죠. 이 친구는 사두 군생, 이 친구는 블랙 퀸입니다. 이 아이는 멕시코 스노우볼이고요. 멕시코 스노우볼은 굳혀지면서 이렇게 가운데가 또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얘도 거의 12cm가 넘는 사이즈고요. 이렇게 돌기를 좋아하시는 분께 추천드릴게요. 이 친구는 레인드라 2두 군생입니다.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 이 친구도 이렇게 로제트가 동글동글해지면서 귀엽게 크는 핑크 블랑입니다. 사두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 굳혀진 마케베니아 금이고요. 이렇게 예쁜 올금을 달고 있는 수형입니다. 핑크 스파처럼 이 친구도 핑크색 피멍이 들면서 크는 아이, 이 친구는 패트리시아 3두 군생입니다. 얼큰한 얼굴을 크고 있는 이 아이는 님프 요정이고요. 앞전에서 보여드렸던 이 친구는 블랙핑크입니다. 온슬로우고요. 핑크색이 너무너무 예쁜 이 친구는 샤를 로즈입니다. 이 친구 로제트가 동글동글해서 귀엽게 크는 몽키입니다. 이 친구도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드는 애고요. 아이스 핑키 3두 자연 군생입니다. 여기까지 하면 4두 군생이네요. 완전 굳혀진 이 아이는 백봉입니다. 이 아이들은 4번 세트입니다. 이 아이들은 5번 세트예요. 5번 세트에는 이렇게 렉서스가 있는데요. 렉서스가 이렇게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친구는 두 몸 합식입니다. 멋진 수형을 크고 있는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레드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핑크빛이 너무너무 예쁜 이 아이를 어떻게 호박이라고 이름을 줬을까요? <laughs> 이 친구는 호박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 5번 세트는 또 단가가 높은 제이드 스타 금을 넣어봤습니다. 지금은 초록초록하지만 완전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예쁜 아이죠. 샤포테입니다. 오렌지빛이 예쁜 리아고요. 블루 스카이입니다. 이 친구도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습니다. 릴리시나 변이 금입니다. 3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 핑크색 피멍이 예쁜 패트리시아고요. 너무너무 예쁜 색깔에 귀엽게 크고 있는 멜로우 옐로우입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쁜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핑크빛이 예쁜 이 친구는 원더캔이고요. 이 친구 3두 군생 샤를로즈입니다. 이 아이들은 5번 세트입니다. 이 아이는 6번 세트예요. 6번 세트에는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를 좀 넣어봤어요. 이 친구는 구두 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아르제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밥이 엄청 많고요. 15cm 정도 되는데요. 핑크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핑크 민트입니다. 이 친구 그렘린 금입니다. 3두 적신 군생이고요. 이 친구 요 세트는 좀 단가가 있는 애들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뭐 여기서 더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홍등 3두 군생입니다. 전체 색감 핑크색의 라인은 이렇게 레드빛으로 물이 들어가 있는 2두 군생이고요. 완전 짱짱하게 굳혀진 이 친구는 에뚜아르입니다. 이 아이는 매직잼 골드고요. 완전 짱짱하게 얼큰이로 크고 있는 색감 핑크색이 너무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핑크 웨딩 핑크 로즈입니다. 저희 집에 웨딩 핑크 로즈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이렇게 전체 색감이 핑크색에 약간 라즈베리 아이스처럼 이렇게 그런 로제트를 느낌이 있는데요. 이 아이가 말고 또 웨딩 핑크 로즈라고 가운데만 또 핑크색이 들어가는 아이가 있어요. 다음 파트에 웨딩 핑크 로즈 가운데가 핑크색이 들어가 있는 아이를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그리고 이 친구는 벤바디스 3두 군생입니다. 지금은 오렌지빛이지만 지금 얘를 <laughs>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쁜 아이예요. 이 친구 7두 군생이네요. 이 친구 노블 레드입니다. 이 아이는 예전 품종 중에 이렇게 핑크색이 너무너무 예쁜 추연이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입니다. 그리고 핑크빛이 예쁜 3두 군생 샤를 로즈고요. 이 아이 손톱이 예쁜 션샤인입니다. 2두 군생입니다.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이 아이는 6번 세트입니다. 7번 세트입니다. 7번 세트는 조금 사이즈가 큰 중품은 없고요. 거의 10cm에서 12cm예요. 이 아이 안젤리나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친구 전체 색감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예쁜 아이죠. 이 친구는 4두 적신 군생입니다. 그리고 너는 어째 뭐하다가 그렇게 물도 못 들었니? 이 아이는 아모르 파티예요. 완전 로제트가 동글동글해서 예쁜 아이입니다. 가운데가 이렇게 보라빛으로 예쁜 다크 초콜릿 4두 군생이고요. 7번 세트에는 또 이렇게 단가가 있는 비엘라 젤리 3두 군생을 넣어봤습니다. 이 아이는 영상보다 실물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색감 너무너무 예쁜 이쪽에는 분지가 되고 있는 메이비입니다. 이 아이는 바깥 입장은 핑크색, 가운데는 연두연두. 이 아이는 피치 민트 3두 군생입니다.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예요. 이 아이는 7번 세트의 애플 립스고요. 요즘 한참 물이 들어가고 있는 이 아이는 오렌지빛에 가운데는 연두연두한 게 예쁜 이 아이는 파이브 스타입니다.
이 친구는 7.5분에 있는 외두 신비 로즈고요. 이 아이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서 이렇게 자주빛으로 피멍이 드는 레드 문입니다. 이 아이는 7번 세트의 패트리시아 3두 군생이고요. 레드빛으로 피멍이 들면 참 예쁜 아이죠. 이 친구는 길바 철화입니다. 이렇게 뒤쪽으로는 철화고요. 앞으로는 생얼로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웨딩 화이트 리입니다. 이 아이는 7번 세트입니다. 8번 세트예요. 8번 세트는 이 친구, 이 아이가 엄청 커요. 거의 18cm, 19cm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친구는 블랙퀸입니다. 이쪽에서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8번 세트에 있는 블루 드래곤은 더 묵직하게 생겼고요. 뽀얀 백분의 보라빛이 예쁜 이 아이는 3두 적신군생, 이 친구는 블랙 사바스입니다. 오렌지빛이 예쁜 이 아이는 러빙 유고요. 먼저 동글동글 이 아이는 백야입니다. 이 아이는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신기루고요. 8번 세트의 블루 스카이입니다. 오렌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이 아이는 덴트라 잼입니다. 이 아이는 8번 세트의 신비 로즈입니다. 가운데 핑크빛이 예쁜 멕시코 스노우볼이고요. 황금빛으로 물이 드는 비치 골드입니다. 지금도 이렇게 오렌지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는데요. 여기서 더 진한 오렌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이두군생 리아입니다. 이렇게 중간 부분에 보라빛으로 젤리처럼 크는 레드 벨벳입니다. 이 아이는 8번 세트입니다. 이 아이들은 9번 세트입니다. 9번 세트에는 매직잼 골드 너무너무 예쁩니다. 너무너무 예쁜 중품이고요. 완전 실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예쁜 자주, 그리고 여기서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친구는 오드 군생이고요. 이 친구는 스타 보스입니다. 가운데 완전히 굳혀진 이 아이는 다크 초콜릿이고요. 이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는 완전 얼큰한 얼굴입니다. 희망드는 이 아이는 핑크 스팟이고요. 12cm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묵은 목대를 가진 자구를 한 7개 달린 팔도 군생, 이 친구는 큐빅 프로스트입니다. 9번 세트의 이두군생 리아입니다. 온슬로우 4두 군생이고요. 얘는 벨라 도나입니다. 레드빛이 너무너무 예쁜 독일 롱기시마고요. 여기서 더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그런 목대를 가진 자연군생 스핑크스입니다. 러블리 로즈 합식이고요. 이 친구 핑크빛의 가운데가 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레드 벨벳이고요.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면 예쁜 이 아이는 아이스 핑키입니다. 이 아이는 9번 세트입니다.
10번 세트예요. 10번 세트에는 저도 참 오랜만에 보는데요. 아미스타예요. 얼굴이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고요. 이 친구도 근데 적신 군생이에요. 너도 다른 아이들 물들 때 뭐했니? 완전 초록초록한 이 아이는 완전 레드빛으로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죠. 엘샤입니다. 수연이에요. 이렇게 목대를 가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살짝 덜 굳혀졌지만 이렇게 손톱이 예쁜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발라드입니다. 이 아이도 굳혀져서 입장이 이렇게 두꺼워진 이 친구 마케베니아 금입니다. 얼큰한 얼굴을 갖고 있는 이 친구는 홍공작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가 완전 굳혀진 코스모스입니다. 도톰한 로제트를 갖고 있는 백봉이고요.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트윙클 스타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이 친구는 해피데이 3두 군생이고요. 황금빛으로 물이 드는 비치 골드예요. 얘는 3두 군생 아니 샤를로즈고요. 10번 세트는 이렇게 귀엽게 크고 있는 아이스 핑키 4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10번 세트입니다. 이 아이들은 11번 세트예요. 11번 세트에는 이렇게 귀엽고 앙증맞은 핑크 퐁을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예쁜 아이죠. 이 정도 두수면 거의 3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핑크 플로라인데요. 이 친구는 적신 군생이에요. 이렇게 두 개만 해도 거의 5만원 되는 금액이고요. 이 친구는 굳혀진, 이 친구는 론리 하트입니다. 여기서 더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예쁜 노블 레드고요. 너무너무 귀엽게 굳혀지고 있는 핑크 블랑입니다. 오렌지빛이 예쁜 아이스 핑키입니다. 살짝 오븐에서 너무너무 귀엽고 앙증맞게 크고 있는 샤포테 2두 군생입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4두 군생이고요. 레드 벨벳입니다. 다크 초콜릿 2두 군생이고요. 얘는 덴트라 잼입니다. 11번의 애플 립스입니다. 자주빛이 너무너무 예쁜 원더킬입니다. 11번 세트였습니다. 12번 세트예요. 12번 세트는 이렇게 완전 중품입니다. 아이스 핑크예요. 얼큰한 얼굴 색감 이렇게 오렌지빛이 예쁜 아이입니다. 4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 굳혀지면 거의 완전 미니마처럼 크는 아이입니다. 아즐라타라는 아이고요. 이 친구도 이렇게 자주빛이 예쁜 아이고 6도 군생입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또 가운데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계절이 왔습니다. 이 친구는 10cm 정도 되는, 이 친구는 트럼소입니다. 핑크 드래곤이에요. 이렇게 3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도 이렇게 귀엽게 크고 있는 엘레강스입니다. 이 아이는 2두 군생 수염 프릴이고요. 이 아이는 퍼플 그레이스입니다. 마가를 귀엽게 달고 있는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예쁜 아이 2두 군생 굳혀진 빙산입니다. 황금빛으로 물이 드는 12번의 비치 골드 2두 군생입니다. 12번의 멜로 옐로우는 이렇게 4두 군생으로 귀엽게 크고 있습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 예쁜 블루 서프라이즈고요. 레드빛이 예쁜 독일 롱기시마입니다. 이 아이는 12번 세트였습니다. 13번 세트입니다. 13번 세트는 이렇게 완전 묵직하고 얼큰한 얼굴 포시케입니다. 포시케 2두 군생이고요. 이 친구 하얀 뽀얀 <laughs> 백분이 나오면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애의 5두 군생이에요. 킨즈볼입니다. 13번의 블루 드래곤이고요. 13번에는 핑크블랑이 이렇게 목도리를 두른 아이를 넣어봤습니다. 완전 이 친구도 굳혀지면서 동글동글해지면 귀여운 레드 걸입니다. 이 아이는 너무너무 귀여운 알사탕이고요. 황금빛으로 물이 드는 13번의 비치 골드예요. 13번의 피치 민트고요. 13번에는 핑크색이 예쁜 A 핑크를 넣어봤습니다. 가운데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진짜 예쁜 애예요. 가운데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이 친구는 바비 코코예요. 얘는 온슬로우고요. 오랜만에 보는 이 아이는 모닝 듀입니다. 레드빛이 진짜 환상적인 레드 노블입니다. 13번이었습니다. 4번입니다. 14번은 이 친구도 보라빛이 너무너무 예쁜 애죠. 이 친구는 오데트예요. 오데트 3두 적신 군생이에요. 그리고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애고요. 목대를 가진 수연입니다. 14번의 핑크 블랑입니다. 14번에는 얼큰한 얼굴 다크 오팔입니다. 14번에는 이 친구 타 핑크를 넣어봤습니다. 이 친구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크는 애죠. 이 친구 적신 군생입니다. 이 아이 사탕 금입니다. 매직잼 골드고요. 뱀바디스 사두 군생입니다. 이 친구도 요 계절이 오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이 친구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얼큰한 얼굴로 크고 있는 3두군생 샤롤로즈고요. 요즘에 보기 힘든 코사지 2두 군생입니다. 얘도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웨딩 화이트 링입니다. 3두 군생 아이스 핑키입니다. 14번 세트였습니다. 세트는 15번 세트인데요. 15번 세트에는 이렇게 콜로라타 생어를 한번 넣어봤어요.
이 친구도 레드빛으로 물이 들면 참 예쁜 애입니다. 그리고 완전 묵직한 얼굴을 갖고 있는 차밍 블루를 넣어봤습니다. 레드빛이 예쁜 플로리디티고요. 너무너무 인기가 많은 이 아이는 사두군생 아리엘입니다. 이 친구 완전 밥이 완전 꽉 찬 비올레타인데요. 여기 보시면 완전 밥이 꽉 찬 비올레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도 밥이 꽉 찼죠. 완전 수형, 멋진 수형을 갖고 있는 비올레타입니다. 프리메라입니다. 독일 샴페인이고요. 이두 군생이에요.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멜로 옐로우입니다. 요 15번 세트도 완전 득템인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샛별 금입니다. 얘는 합식입니다. 스핑크스입니다. 15번 세트는 이렇게 또 쪼꼬미로 이렇게 조그만 자구를 달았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친구는 매직잭 골드예요. 얘는 레드 문이고요. 완전 굳혀진 이 아이는 백봉입니다. 15번 세트입니다. 16번 세트예요. 16번 세트에는 자수정이 이렇게 안테나를 두 개를 달고 있어요. 보라빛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3두 군생 오데트입니다. 너무너무 예쁜 이 친구는 트럼소고요. 흑빛이 너무너무 예쁜 아이죠. 허니 핑크입니다. 3두 군생 이 친구는 파스텔 레온이고요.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레글렌시스입니다. 원종 레글렌시스예요. 그리고 온슬로입니다. 얘는 미니 고사홍이고요. 독일 샴페인입니다. 친구 16번에는 이렇게 자구를 하나 달고 있는 레드 벨벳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드는 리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리 왓슨 금을 넣어봤습니다. 레인 드랍입니다. 이 아이들은 16번 세트입니다. 17번 세트예요. 17번 세트는 이 친구 사두군생 라피네입니다. 그리고 로제트가 완전 통통하고 귀여운 핑크퐁입니다. 묵직하고 짱짱한 얼굴을 크고 있는 이두군생 다크 초콜릿이고요. 이 친구는 사두군생 글램님 금입니다. 완전 여기 7.5분에서 완전 짱짱하게 크고 있는 아이고요. 완전 묵직한 얼굴을 갖고 있는 골든 하트입니다. 얘는 부용 철화고요. 이 아이도 7.5분에서 이렇게 앙증맞게 크고 있는 비치 골드예요. 색감 너무너무 예쁜 글램 핑크고요.
너무너무 귀엽죠? 이 친구는 3두군생 신기루입니다. 얘는 해피데이고요. 패트리시아입니다. 17번의 레드 노블입니다. 17번의 독일 샴페인입니다. 이 아이들은 17번 세트입니다. 18번 세트예요. 18번 세트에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올라서 예쁜 라울을 넣어봤습니다. 멋지고 귀엽게 크고 있는 레드탄입니다. 레드빛이 예쁜 핑크 드래곤이고요. 이 아이는 라단 백금이라는 아이인데요. 라단 백금 이 친구 군생이고요. 이 친구 7두 군생이네요. 이 친구가 지금도 2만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벨라도나입니다. 멕시코 스노우볼이고요. 크림톤이 너무너무 예쁘죠. 이 친구는 보아라는 아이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이 친구는 에트와르입니다. 가운데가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바비 코코고요. 이 친구는 오리지널 말갈입니다. 레드 벨벳입니다. 독일 샴페인이고요. 18번 세트의 마지막 이 아이는 앙블리입니다. 이 아이들은 18번 세트였습니다. 19번 세트입니다. 19번 세트 첫 번째 이 아이는 요즘 거의 안 나오는 아이인데요. 멀티카울 립스틱이라는 아이예요. 이 친구는 두 몸 합식이에요. 이 아이는 사두군생 메알이고요. 여기서 더 레드빛으로 물이 드는 레드 드래곤입니다. 로제트에 이렇게 피멍이 들어서 예쁜 이 아이는 핑크 프리티고요. 완전 굳혀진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목대를 가진 아이고요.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바깥 입장으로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질라타라는 아이예요. 핑크빛이 예쁜 샤를로즈고요. 입장이 도톰한 백봉입니다. 이 아이는 신비로즈입니다. 오렌지 핑크빛이 그리고 연두빛까지 같이 있는 이 아이는 파이브 스타예요. 파스텔 톤이 예쁜 해리 왓슨이고요. 너무너무 귀여운 로제트를 갖고 있는 웨딩 화이트 리입니다. 핑크 피멍이 <laughs> 예쁜 이 아이는 패트리시아 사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19번의 몽키입니다. 이 아이는 19번 세트입니다. 준비한 세트 마지막 세트 20번 세트예요. 20번 세트에는 이렇게 사이즈 좋은 블랙 퀸을 또 넣어봤습니다. 6두 군생이에요. 이 친구 적신 군생입니다. 그리고 핑크핑크한 이 친구는 오마이 걸입니다. 20번 세트에도 이렇게 손톱이 매력적인 블루 드래곤을 넣어봤습니다. 로제트가 너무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이 친구는 목대를 가진 핑크 베라 금이에요. 가져올 때마다 이렇게 너무 입장이 지금 짧아져서 더 귀엽게 크고 있는 애입니다. 완전 동글동글 이 친구는 백야입니다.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고요. 이 친구는 이두가 아니에요. 두 몸 합식이에요. 이 친구는 샌디고입니다.
이 아이는 노블 레드고요. 체리 블로썸입니다. 이 아이는 핑크빛이 예쁜 로라고요. 이 친구가 전체 색감 이렇게 가운데 색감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애인데요. 뽀얀 벽불이 나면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정말 예쁜 이 친구는 웨딩 핑크 로즈입니다. 이 아이는 온슬로우 3두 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샤니입니다. 이 아이는 20번 세트의 5스타 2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오늘 준비한 마지막 세트 20번 세트였습니다. 요 계절만 되면 이렇게 예쁜 자태를 뽐내는 트람소입니다. 오늘은 트람소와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푸르미는 또 다음 영상 더 이쁜 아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히 계세요.